2022년 9월 4일 후엠아이. 주일 예배에 성찬식이 있었다. 3년 만에 이루어지는 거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신다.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다시 오심을 믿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예식이다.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. 고린도전서 11장 26절 말씀. 떡은 예수님의 몸이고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라고 말씀하셨다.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나는 왜 조그마한 일에도 참지 못하고 분을 내는지. 잘 참고 있다가 끝내는 터져버린다. 예배를 마치고 점심까지 잘 먹고 출근해야 하는 나를 향해 남편은 주일도 출근하냐면서 내 마음을 긁는다. 그냥 잘 참았어야 했는데 몇 분도 참지 못하고 10년 전 이야기까지 꺼내면서 서로를 헐뜯었다. 출근하는 내내 마음이 좋지 않았다. 아버지, 용서해 주세요. 마음도 몸도 불편한 남편을 이해하지 못하고 나의 마음대로 그를 판단하며 그에게 힘들게 하는 말들을 내뱉었습니다. 용서해 주시옵소서. 아직도 내 안에는 죄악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니, 있습니다. 이것들을 뿌리채 뽑아야 하는데 아직도 뽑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아버지, 도와주시옵소서. 저의 심장, 예수님의 심장을 다시 되찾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. 아버지만이 저를 다시 태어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다시 태어나고 싶습니다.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24시간 삶을 살아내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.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